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어, 저는 어제 친구들과 술을 한잔 했는데요. 요즘 망년회기 때문에 굉장히 모임이 많아요. 어, 그래서 절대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대리를 이용하시든가 차를 두고 가시는 걸 어, 꼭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에키누스의 시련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일단 많은 분들이 에키누스의 시련을 재밌게 하고 계신데요. 저는 지금 시점으로 삼천만 점을 달성을 했고요. 어, 사십칠 일을 하고 있네요. 어, 저는 백 위 안으로만 들어가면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어요. 어, 그 이유는 어, 제가 뭐 지금까지 현질을 한 금액이 백 명 안에 들 정도로 많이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만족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에키누스를 하시다 보면은 많은 느낀 점들이 있으실 텐데, 자, 지금 일, 이, 삼 위를 보시면, 자, 아이디가 살벌하죠. 맞박 찍어볼라, 척추 집어볼라, <laughs> 면상 찍어볼라. <laughs> 아이디를 보면은 진짜 아주 그냥, 어, 다가가기가 두려울 정도로, 어, 공포감이 느껴지는데, 자, 이름처럼 바로 공포길드 분들입니다. 자, 랭킹을 보시면은 맞박 찍어볼라님께서 사천이백만 점, 우리는 네 번의 에키누스를 경험을 하는데 사천이백만 점이고 이 위나 삼 위도 사천만 점이 다 넘었어요. 그러면은 판당 무조건 천만 점이 넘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순위가 굉장하죠. 이분들은 거의 지금까지 에키누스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이고, 어, 거의 매주 일 위를 하고 계신 분들인데, 자, 과연 어떤 비밀이 있을까? 이분들이 진짜 현질을 정말 많이 해서 그렇게 되는 걸까? 아니면은 다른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 어쨌든 간에 공포길드 분들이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방법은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이분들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비밀이 아니라 제보를 받았고요. 어, 제가 직접 문의를 했어요. 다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으시길래 이렇게 점수가 잘 나오느냐, 다른 분들보다 너무 점수가 높다, 항상 그것도 너무 높기 때문에 너무 궁금하다, 좀 알려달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주 흔쾌히, 어, 흔쾌히 알려주셨습니다. 어, 맞박 찍어볼라님이랑 같이 대화를 했고요. 어, 굉장한 비밀은 아니에요. 이미 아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일단 랭킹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전에 오늘의 취약 속성을 한번 보고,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누스의 취약 속성, 오늘은 스턴과 다운, 에어가 있어요. 어, 보통은 전설 스카이락이나 아니면 스카이락 계열의 무기가 들어간 날 점수가 좀 많이 높게 나오는데, 어, 연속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은, 어, 스카이락이 아예 안 들어가 있습니다. 독속성도 없고 번개 속성도 없기 때문에, 어, 점수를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 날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또 맞박 찍어볼라님께서는 천만 점을 높게 달성하셨어요. 랭킹 보기를 들어가서 전체 순위로 간 다음에 일일 순위를 보겠습니다. 자, 맞박 찍어볼라님께서는 천만 점을 달성하셨고 밑에 척추 접어볼라님께서도 천만 점을 달성하셨어요. 아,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자, 이분들 장비가 굉장히 뛰어난 것도 아닙니다. 자, 지금 맞박님께서는 독스카이락도 오 초월이에요. 그리고, 어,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보이드워커 삼 초월입니다. 자, 두 번째 장비를 볼게요. 자, 심지어 이번엔 전설 프로스트 가디언을 입고 가셨는데, 어, 이거는 왜일까라는 생각이 싶을 정도로 초월도 안 돼 있어요. 어, 물론 뭐 둔화 때문에 가져가셨긴 했겠지만 다음을 보겠습니다. 자, 블레이즈 바스트가 있죠. 맞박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아예 그냥 속성을 아예 무시를 하고 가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에어 속성을 가져가셨지만 굉장히 신기할 정도로 속성을 다 무시하셨습니다. 이 위인 척추접어올라님도 볼게요. 자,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아셨을 텐데 이분들께서는 항상 어떤 에키누스의 취약 속성이 나오든 간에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꼭 가져가십니다. 자, 그 이유는 영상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맛빵님은 심지어 지금 구간의 비전 스킬도 삼 초밖에 안 돼 있으세요. 장비는 저보다도 떨어지시는 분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전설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가지고 가는데 강림이에요. 심지어 어, 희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의 컨트롤을 좀 보시면서 어, 따라하시면 충분히 높은 점수를 획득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맛빵님이랑 대화를 할 때 제가 여쭤봤어요. 맛빵님, 이 정보가 공유가 되면 순위가 변동이 생기지 않을까요? 맛빵님의 장비 상태보다 좋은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다른 분들한테 공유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그 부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에키누스를 하면 초반에는 굉장히 뭐 수월합니다. 일, 백만 점, 이백만 점까지는 굉장히 수월한데, 특히나 이제 전투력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어, 한 번에 저렇게 스카이락의 어쌔신으로 백만 점을 돌파할 수가 있으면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후반으로 가면서부터는 어, 데미지를 더 많이 줘야지만, 어, 저렇게 백만 점 단위를 끊을 수가 있죠. 자, 맛빵님은 그래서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가져가십니다. 그래서 데미지는 덜 나오지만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항상 주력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로기 상태를 만듭니다. 그로기 상태를 만들고 나면은 공중에 띄울 수가 있죠. 공중에 띄우고 나서 이제 듀얼이라든가 스카이락으로 연속기를 계속 이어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왜 블레이즈 바스타드냐? 자, 아시겠지만 블레이즈 바스타드 같은 경우에는 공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잡기 기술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강제적으로 고정을 시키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일종의 그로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로기 상태를 만들어 놓은 후에 계속해서 이 에어 연속기를 이어가게 되면은 중간에 슈퍼아머가 계속 까지면서 도망을 못 가요. 도망을 못 간다는 것은 주문을 외우러 갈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바닥에 머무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어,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백만 점 단위로 계속 끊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 백만 점 단위가 돼서 이제 태세 전환을 할 때, 그때 말고는 거의 땅에 떨어지질 않습니다. 보통 한 가지 장비로 이제 연속기를 넣었을 경우에 백만 점을 못 넘으면 그때 굉장히 까다로워질 수가 있는데, 어, 그 점을 미리 예방을 하시는 거죠. 블레이즈 바스타드로 삼사십만 점 데미지를 주고 어쌔신으로 또 추가 데미지를 줘서 백만 점 단위를 무조건 끊어버리는, 그러니까, 어, 태세전환 타이밍만 계속해서 마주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을 준비를 하시는 거고요. 뭐 이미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운이라든가 뭐 스턴 같은 무기들을 가져갔을 때 생각보다 데미지가 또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연속기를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차피 백만 점 단위를 못 끊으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취약 속성을 요구하는 주문을 외웁니다. 아시겠지만 그 주문을 외우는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그때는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고, 어, 속성 같은 것도 잘 걸리지가 않죠. 그 취약 속성이 아니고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취약 속성을 요구하는 주문을 외우는 타이밍을 최소한으로 줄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주문을 거의 안 외우고 있어요. 왜냐면 태세전환 때를 말고는 거의 에어에 떠 있고 아니면은 뭐 슈퍼아머가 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 빈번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시간 절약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주문을 외우고 있는데, 어, 이거는 아마 첫날 영상인 것 같아요. 첫날 영상이어서 에어와 둔화를 요구하는, 어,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은 블레이즈 바스타드와 독스카이락을 가져가셨는데, 어, 이날은 또 독을 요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독을 요구하지 않았지만 스카이락을 주력 무기로 사용을 하고 이제 그로기를 만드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처음에 무조건 사용을 하시면서 지금 테라와 효과 전이를 이용해서 항상 슈퍼아머를 깎고 에어 상태를 만들죠. 그 다음부터 연속기를 듀얼과 스카이락으로 이어가는 겁니다. 어, 어떤 장비, 그러니까 어떤 취약을 요구하는 날이어도 블레이즈 바스타드는 무조건 가져가신다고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연속기를 이어가기가 수월한 거고, 맛빵님만이 아니고, 어, 척추님도 마찬가지의 방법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어, 저도 이제 며칠 전부터 이 방법을 쓰곤 있는데 아직 조금 손에 안 익는 건 있어요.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모든 속성을 다 가져가려고 그러면 장비 강화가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이렇게 가면은 분명히 우린 세 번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세 번 중에 제일 고득점인 날로 따지자면은 취약 속성을 다 챙겨가도 장비 강화가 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작 의미가 없어요. 데미지를 많이 줄 수도 없고, 그리고 이제 태세 전환을 바로바로 불러올 수가 없어서 이 방법이 굉장히 잘 쓰이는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데미지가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은데 연속기를 이어가면서 무조건 태세 전환으로 만들어가는 컨트롤을 보고 아, 이런 방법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런 방법을 쓰려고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위에 보시면 데미지 보너스가 있죠. 지금 레벨 십오예요. 지금, 어, 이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레벨 십오라는 거는, 어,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이십까지 못 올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중간에, 어, 요구하는 주문을 채, 채우지 못하면은 또 제로가 되죠. 근데 그걸 그냥 무시하고 하신답니다. 어차피 백만 단위로 태세 전환을 끊어버리면 점수는 잘 나온다는 얘기죠. 자, 보시면은 지금, 어, 칠 초, 육 초, 오 초 그러면서 천만 점을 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오늘은 요구하는 게 stun down air였어요. 그런데 지금 제 순위를 보시면 십오 위죠. 굉장히 만족스러운 순위고요. 팔백이십만 점을 달성을 했는데 장비를 보시면, 어, 블레이즈 바스타드, 스카이락, 그리고 듀얼입니다. Stun down air 중에서 챙겨간 건 에어밖에 없죠. 그런데도 충분히 이렇게 팔백만 점을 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처럼 뭐 과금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상위권에 도달할 수가 있는 그런 컨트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 정보가 밝혀지면서 물론 알고 계시던 분들은 이미 쓰고 계세요. 지금 제 아래에 계시는 각시털님도, 어, 지금 오 초월된, 어, 방-, 강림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사용하고 계시고 저랑 거의 비슷하게 가셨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야간지기님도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가져가셨죠. 자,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모든 장비를 강화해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좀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어, 경쟁전에서 라리카를 사용하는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에키누스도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무조건 껴야지만 더 점수가 잘 나오는, 어, 그런 형태로 변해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런 좋은 정보를 공유해주신 맛빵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도 이 많은 이미 많은 분들이 정보를 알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항상 상위권을 달성하고 계시는 공포길드 분들도 굉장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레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